지난 2024년부터 매년 명절을 앞두고 동일 인물로 추정되는 얼굴 없는 천사가 단양에 기부를 이어오고 있는데요. 올해도 어김없이 조용하고 따뜻한 손길이 이어졌습니다. 지난달 28일 오후 3시경 50대로 추정되는 한 여성이 단양군청 주민복지과를 찾아왔는데요. 그녀의 손에는 현금 365만 원이 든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. 여성은 돈이 든 봉투를 사무실 프린터 위에 놓고 조용히 자리를 떴는데요. 공무원들이 뒤따라가 인적사항을 요청했지만 이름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을 남긴 뒤 청사를 유유히 빠져나갔다고 합니다. 봉투 안에는 현금과 함께 손편지도 들어있었습니다. 기부자는 가까이 있는 이웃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며 기부 배경을 밝혔는데요. 해당 기부자는 필체 등을 통해 볼 때 2024년부터 매년 기부를 해온 인물로 추정되고요. 군은 이 기부금을 저소득 취약계층 가구에 전달할 예정이라고 하네요.